시애틀에서 열심히 애터미를 사랑하면서 나누고 전하고 있는 박재경입니다. 아, 오랜만에 아, 만나 뵙는 분도 계시고, 아, 항상 오시는 분들 일 등들만 다 모이셨네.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 봤더니 사실은 이렇게 아, 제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듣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거를 몰랐었어요. 애터미를 하면서 애터미가 좋아서 초창기에는 아, 말을 이렇게 제품이랑 이런 얘기저기 하느라고 말을 많이 했는데 그러고 나면 에너지가 딸리는 거예요. 제가 이- 열정적이고 뭐 그렇게는 보이지만 그런데 사실이 어떻게 보면 어, 가진 게 적어서 그럴 수도 있, 다는 생각이 들어서 강의도 많이 들어보고 올라오는 것도 보고 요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많잖아요. 많이 배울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얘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어, 후회가 되고 많이 들어줄 걸 하는 후회가 참 많았었어요. 아, 그거를 최근에 더 깨달은 거는 제가, 제가 이렇게 봉사하고 있는 곳에서 제가 이제 드라이버예요. 여러분을 모시고 가는데 주로 아프신 어르신들을 어떤 장소로 옮겨드리는 이제 교통 이렇게를 하는데 저도 그동안에 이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애터미 얘기며 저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어, 다른 분이랑 어쨌든 다섯 명이 타면 오십 분을 가면 십 분씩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저는 한 오 분 하면 얘기거리가 어, 끝나요. 그런데 다른 분들은 얘기하시는데 보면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들이 너무 많으셔서 그러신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방법을 좀 달리해서 많이 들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아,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한번 같이 나눠볼까. 한동안 아, 우리는 정말 좋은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Luckily 우리는 두 총장님께서 강의를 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많이 열심히 잘 앞에 나서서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는 행운은 있지만 사실은 아, 그래서 조금 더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내가 나를 도전을 해봐야 다음번에도 조금 더 조리 있게 얘기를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용기를 내봤는데 어떤 주제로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살아가면서 누구나 마음속에 이렇게 정해진 글귀가 있을 거예요. 성경 글귀든 내가 학교에 있었을 때는 교훈, 학교 뭐 그런 거 있듯이 우리 애터미에선 사훈인데, 저는 이 사훈이 제가 뭐 나의 인생의 모, 모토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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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까지는 아닐지라도 그거로 인해서 결정하는 무, 무슨 행동을 할 때 결정을 하게 되는 그 기준이 되더라고요. 그 가이드라인이 되는데 그거를 한번 같이 나누면서 제가 애터미 사업과도 어떻게 접목을 하는지, 그리고 제가 제 인간관계를 어떻게 넓혀가고 있는지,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또 제품은 어떻게 전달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소소한 이야기. 정말 좋은 강의는 채널 애터미에 가면 나, 많이 나와요. 근데 거기서는 안 나오는 다른 얘기, 뒷얘기를 하고 싶어서 얘기를 해요. 여기에 있는 분들은 전부 다 신앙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넓은 걸로 보면 우리는 다 종교인이에요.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든 예전부터 유교부터 뭐 천주교, 개신교, 뭐, 어, 뭐, 뭐, 뭐 어떤 거든 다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고 있나를 한 번씩 가끔 생각해 볼 때가 있는데, 우리 사원의 첫째가 회장님이 하신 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라고 했을 때 저는 그 영혼이 꼭 내가 물건을 전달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었고요. 아니면 나가, 내가 막 만나는 사람? 그런데 사, 사실 애터미를 쓰면 쓸수록, 그리고 애터미를 사업으로 한다고 하면 할수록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만나지 못하고 누구를 통해서 아는 그들까지도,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제가 그 사람들의 영혼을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많이 생겨요. 나눔의 문화를 배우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어, 시애틀은 약간 뉴욕이나 뭐 한국이나 그렇게 그런 데보다는 조금 시골이에요. 그래서 나눔을 참 많이 해요. 특히 여름에는 너무 상추, 부추, 뭐, 뭐, 깻잎 이런 게 지천으로 남아 돌아가서 예전에 제가 직장에 다닐 때, 그리고 뭐, 어, 뭐 고사리 따왔다, 뭐 해왔다 그렇게 하면 예전엔 그런 거 안 다듬고 주면 아, 이거 왜 주나? 못 해 먹으면 상해서 버리는데 누구를 줄 생각하거나 막 이러기만 했었거든요. 그렇게 풍요로운 것도 모르고 살다가 이제는 제가 좀 여유가 생기니까 그거가 생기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요걸 해서 누구한테 전해줘야지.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가난한 사람만 가난한 사람이 아니고 또 물질적으로 가난한 뭐, 뭐, 뭐 가난한 사람과 부자 그런 거에 대한 걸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영혼이. 그래서 제 애터미를 쓰고 있는 분이 어쩌다가 한동안 연락이 없고 물건을 안 쓰시는 것 같아. 돈나물이 뒤에서 지천으로 많아. 부추를 누가 많이 갖다 줬어. 그러면 그거로 뭐를 만들든가 예전에 저처럼 그걸 갖다 줘도 할 수 없는 사람도 있고 할 줄 모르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귀찮아도 그게 핑계거리가 돼서 그들을 방문을 하기 시작한 게 십 년이 넘은 거죠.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그런 게 생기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됐고 그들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소비자 아닌 소비자, 어쩌다 한 번 쓰고 마는 사람은 소비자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냥 그냥 지, 스쳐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만 그 스쳐 지나가던 사람도 제가 애터미를 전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기회가 되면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꼭 애터미 물건을 전달하기보다 제가 가지고 있던 거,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걸 가지고 같이 애터미 제품이랑 같이 전달하다 보니까 그분들의 애환, 응? 그리고 즐거움, 경사 뭐 그런 거 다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삶이 좀 더 풍요로워져서 제 영혼만 소중한 게 아니라 그분들이 영혼이 소중해진 것 같아서 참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대도시보다 여기가 좋은 게 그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 나눔의 문화를 한 가지 실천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들의 영혼도 그리고 내가 돌아갈 때 바르게 갈 수 있는 내 영혼을 클린하게 관리하는 데 좋아서 그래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게 너무 좋았는데 거기다 우리 회장님께서 생각도 경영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예전 어, 우리 엄마가 항상 그러셨어요. 어딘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갈 때 가는 김에 그거 들고 갔다가 놓으면 되지. 두 번 올 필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뭐 물건을 전달할 때, 아, 파트너들 누구누구 만날 때 그런 것도 아, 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있는 사람들 인맥을 다 찾아서 누구누구 누구랑 연결해서 이렇게 하게 되겠다. 아니면 어떤 다른 거에 어떤 기회가 생겨서 누구한테 무언가를 배우게 되거나 그러면 예전 같으면 어, 그렇구나 하고 말았던 거를 아, 이거를 내가 애터미와 내 생활에는 어떻게 접목을 할 수 있을까를 자꾸 생각을 경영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우리가 어, 이렇게 더군다나 이렇게 줌 미팅에서 testimony도 듣고 저희는 음, 어, 한국 어, 소비자보다 그리고 한국 파트너보다 외국 파트너가 많아요. 그러니까 문화가 너무 틀려요. 제가 알고 있던 저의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면 안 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가정관계도 그렇고 같은 동양 이렇게 사람이래도 그렇긴 한데 더군다나 백인 사회에는 어 제가 말하는 게 더군다나 영어가 어 뭐 일상 conversation 정도만 되는 거지 아주 고급 영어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 거기서 배운 것도 없고 사실 같이 티비를 같이 보고 자란 세대가 아니잖아요. 저는 미국에 커서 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뭔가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뭐 구구 구구팔팔 뭐 뭐 뭐 열차 그런 거 만화 영화 있었던 것처럼 그런 거 얘기하면 못 알아듣 그, 못 알아듣잖아요. 지금 세대 애들은. 그러니까 미국의 옛날 얘기하면 전 모르는 게 많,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뭐 하나를 들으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눈치만 백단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외국 파트너들이랑 하다 보니까 뭐 하나 듣다 보면, 아, 이게 그거를 뜻하는 건가 보다 하고, 그런데 그거를 실패를 거듭하면서 자꾸 하다 보니까, 근데 그 예전 같으면 그걸로 인해서 제가 다시 가기가 좀 멋쩍었어요. 뻘쭘하고, 다가가기도 그렇고, 그리고 애터미 때문에 왔습니다. 뭐, facial 때문에 갔습니다 하고 어느 장소를 갈 때는 참 그 신발을 신어야 되는 거야, 벗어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은 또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뭐 걸려 있는 것도 틀리고 너무 많이 이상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가기 전에 마음적으로 이제 그 이 집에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하고 가기 전에 기도를 하고 가죠. 마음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고. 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제가 의상을 잘 입는 거예요. 옷을 잘 입는 게 아니라 얼굴의 의상. 미소를 짓고 저는 목소리가 크고 막 걸, 걸걸해 보이니까 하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들어가고, 그래서 거기서 그 사람들이 준 거를 거기서 던진 question을 뭐가 됐든 뭐 먹으라고 준 거든 뭐가 됐든 그거를 제가 받아치든 그런 요령이 만나다 보니까 생겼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한국분을 만났을 때도 그런 좋은 경험이 있었던 거를 많이 반영을 하게 되니까 제가 좀 아, 교제의 폭이 넓어졌어요. 아주 어린 여섯 살 친구부터 나이 많은 구십 살, 백 살에 된 분들까지도 많은 교제의 폭이 넓어졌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생각이 많아졌고, 어, 생각이 넓어졌고, 생각이 좀 탄탄해져서 생각을 경영한다는 거, 그것도 아주 참 마음에 드는 걸 회장님께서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라고 그랬는데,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듯이, 아, 종교인이지만 신앙인으로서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믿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까? 신앙적으로, 그리고 애터미 하는 애터미안으로, 그리고 내가 이웃집에 있는 그 이웃으로 저한테 신뢰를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의 믿음이 커가면 우리 애터미 사업 당연히 잘 될 거 그건 알지만 내가 내 영혼 구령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들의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 믿음에 굳게 서서에 대한 저의 키워드가 뭐였냐면 당신을, 그러니까 나, 내가 다른 사람과 차별화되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어요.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그게, 그거는 제가, 아, 음, 여기에 오신 분은 전부 다, 다 하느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분들 같아요. 그래서 같은 얘기로 하면 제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것도 믿음에 굳게 서게끔 하겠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자꾸 그렇게 믿음 쪽으로도 가고 그렇게 돼야 내가 더 단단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친정 엄마랑 살 때 엄마 그리고 한국에서도 할 때 저희 어렸을 때는 아침에 새벽 미사 뭐 저녁에 저녁 미사 갈 때 싫어도 엄마가 어쩔 때 혼자 가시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따라갔던 그 기억으로 미국에서도 그랬었거든요. 여기 시애틀에서도 그랬는데 제가 퇴직하고 애프터 팬데믹에는 사실은 어디 갈 멀리 가던 거 예전처럼 그렇게 그런 레귤러 미팅이 없어져서 팬데믹 이때 제가 중점적으로 했던 거는 매일 미사를 가자. 어, 매일 미사를 가서 제가 믿음에 굳게 서서 기도래도 어, 기도래도가 아니야. 기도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니까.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가다 보니까 저의 그 많은 한국분의 소비자는 다 우리 교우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나눌 때 저는 애터미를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행동도 바로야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성당 안에서, 교회에서 아니면 어떤 다른 종교 단체에서 애터미는 다단계라는 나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열심히, 더 적극적으로, 더 성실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한테도 더 성실히 하려고 노력을 했고 억지로 내 거를 강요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 사실은 음, 너무 좋은데 그들이 너무 안타까울 때도 너무 많아요. 한국 가서 몸이 아파서 어? 한국 가서 홍삼 잔뜩 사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어 대주고 싶은 거야. 진세노사이드가 어쩌고저쩌고 제가 아는 거를 다 해서 해주고 싶지만 그들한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 열심히 드세요. 열심히 드시고 제발 건강해지세요 하고 제가 애터미를 내려놔요. 그럴 때는 애터미를 내려놓고 그분들한테 한 번을 더 다가가는 기회는 어떠셨어요? 한 번 아프셨다, 한국에서 사왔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제가 애터미 제품 썼냐에 활로는 못 갈 망정 그런 거 뭐가 있다 그러면 특히 애터미에 물건이 있는 거면 나중에는 이거라도 갖다 주고 그래서 제가 홍삼단은 가방에 차에 항상 갖고 다니는 게 그거 많이 있어 하시던 분들한테 꼭 그 스틱을 몇 개씩 두 개씩을 드려요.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그분들이 사온 거 써보시고 난 다음에 해보시라고 드렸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오다가 들어왔어요. 어쨌든 꼭 그래서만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저는 그렇게 접목을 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바른 모습을 보이려고 그러고 바른 자세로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남하고 문제가 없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았어요. 제가 이 대목에서 믿음에 굳게 서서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래는 저는 음, 뭐를 꼽으라고 그러냐 하면 예전에는 그 황금률을 꼽았, 꼽았어요. 응? 내가 대우받고 싶은 만큼 너도 그렇게 해라. 그걸로 생각하고 이분이 주고 주고 give and take 그런 정도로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한 일 년 전부터 제 모토로 삼고 있는 말이 그거예요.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한테 바라는 하느님이 하라고 하신 거예요. 데살로니가 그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제 차 앞에도 붙여놓고 그러는데 이게 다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야 파트너도 기뻐하고요. 그리고 내가 끊임없이 파트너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모습, 내 삶에서도 나누고 기도하는 모습, 그런 걸 봐야 그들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자식이 보고 따라가더라고요. 아직은 우리 아, 아이들을 신앙심 없어요. 근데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날라리 신자라 주일에 성당 간다고 그러고 연보, 옛날에는 헌금 주면 그거 갖고 만화방 가고 그거 갖고 딴 데 가고 영화 가고 그랬었어요. 그러기도 많이 하고 했지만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언젠가 돌아왔어요. 엄마가 뭐 조-, 좋아했던 거 그때는 그게 왜 이렇게 궁상맞게 했던 거 그렇게 하나, 말하자면 엄마가 휴지 한번 코 닦고 주머니에다 넣으시는 게 엄마 구질구질하게 왜 더럽게 그걸 집어넣어 했는데 저도 그렇더라고. 빨래하다 보니까 그게 다 나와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까워서 그렇게 하던 버릇이 저도 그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려고 많이 제 삶에서 노력을 하고 항상 그렇게 지키려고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고 싶어서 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언제나 기뻐하세요. 그리고 항상 기도하세요. 끊임없이 기도하세요. 그리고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우리들이 그렇게 지키고 가라고 하느님이 우리한테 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게 제일 하느님이 뜻을 지켜주는 거 최고니까 같이 하시자고 그 얘기하려고 그랬고요. 그래서 겸손히 섬긴다가 마지막에 회장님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혼이 소중한 거를 나만, 나와 내 가족만 소중한 게 아니라 주위로 절, 점점 많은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니까 사랑하니까 겸손히 섬겨지는 거지. 어? 그런데 어떻게 제가 사랑하니까 겸손히만 했던 것도 있었지만 겸손히 섬기다 보니까 사랑이 생기더라고. 싫었던 사람이야. 저 사람은 얄미워. 어떤 모임에서 자기는 나중에 와서 깨지락깨지락 진짜 하나씩만 하다가 나중에 진짜 말하자면 젓가락만 얹어놓고 한 것처럼 그렇게 하던 사람도 그 사람도 겸손히 섬기다 보니까 그 사람도 그 사람이 그랬던 이유도 알게 되고 그 사람도 다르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낮추는 게 우리 애터미 안의 정신에 제일 중요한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에요. 항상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한번 나눠보고 싶은 시간이 된 것 같았어요. 저는 제품 설명하라 그러면 그냥 막 좋았어요 하고 막 여태까지 보셨던 그 모습 그대로만 하는 거고, 뭐 외우라는 거 잘 못 외워서 제대로 잘 못하고, 뭐 그렇게 카리스마가 우리 두 총장님처럼 좋아서 칼라 있게 하지도 못하고, 저는 이렇게 소소하게 앉아서 얘기하면서 같이 공감대 형성하는 거, 그런 걸 좋아하고 그런 걸 했을 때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그 모임에 갔을 때 나로 인해서 그 모임이 풍성해지면 나는 그거 갔다가 오는 그 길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누가 삼겹살 굽고 그럴 때 내가 좀 구우면 어때요? 나는 후다닥닥 굽고 나는 빨리도 먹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니까 나는 애터미안을 대표하는 거라 일부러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애터미 위상도 올라가졌어요. 우리 교우들한테. 그래서 많이 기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좋아요. 다른 것도 많이 나누고 싶지만 해야 될 것도 많으니까 오늘은 이걸로 그냥 줄일게요. 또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시간에 가끔씩 이렇게 만나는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느 때는 우리들 팀들끼리 그러는 거 있거든요. 아, 아, 와인 한 잔씩 들고 줌 미팅으로 만나는 거예요. 만나질 못하니까. 그러면서 애터미 facial 같이 하고, 어? 만난 친한 친구들이랑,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성경 읽기, 그, 이렇게 통독하는 거, 그거 하는 거 하는데, 많이도 안 해. 일 장, 이 장 이렇게 읽으면서 그거 하면서 그거 나누고, 그리고 뭐 했나 하면서 그냥 와인 하면서 얼굴 팩 붙이고, 바이. 그러고 가는 거 하는 건데, 그러면서 별 얘기 다 나와요. 애들 얘기도, 뭐 얘기도. 애터미 하는 사람 삼분의 이, 애터미 아닌 사람 한 명. 그런데 그래도 그분은 물건을 써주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나누는 그런 그룹도 있다는 거, 그렇게 있다는 걸 한번 나누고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